2017년 4월 17일 작은마을교회 오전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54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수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주님의 종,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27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광야로 가서 모세를 만나라고 말씀하시니 그가 하나님의 산에 가서 모세를 만나서 입을 맞추어 문안하였다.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를 보내시면서 하신 모든 말씀과 자기에게 명하신 이적들에 관한 모든 것을 아론에게 말하여 주었다. 모세와 아론은 이집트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았다. 아론이 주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일러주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그들을 믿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굽어 살피시고 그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셨다는 말을 듣고 엎드려 주님께 경배하였다. 아멘. 사순절 기간과 고난주간을 지나고 부활주일이 바로 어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사순절 기간 전에 묵상하던 출애굽기 본문을 다시 시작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그리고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며 잘 지내셨지요? 저의 사순절 기간은 참으로 힘들고 많은 일들이 있었던 기간이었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기 위해 금식기도회도 갖기도 했고 매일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느라 쉴 새 없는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목사 안수를 받고 그리고 목사로서의 하루하루를 보내는 이 시간이 참으로 소중한 시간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전도사 때와 그리고 지금 이 목사 안수 받은 뒤가 그다지 많이 바뀐 것은 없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저를 부를 때 고칭이 바뀌었을 뿐이고 주일 예배 때 축도를 할 수 있다는 것뿐 별다른 삶의 변화는 없지요. 그렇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는다고 해서 삶이 완전히 갑자기 변하는 그런 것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목사건 아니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이후의 삶의 변화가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을 믿은 이후에 무슨 직분을 받든 그것은 중요치 않습니다. 오로지 주님의 사명을 받들고 순종하며 더욱 낮은 곳으로 가야 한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요. 자, 새롭게 출애굽기 묵상을 다시 시작하면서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리고 순종하여 백성들 앞에 서기 직전의 모습을 다시금 기억하며 저 또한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명자로서의 그 삶을 충실히 살아가길 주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마음, 어떤 마음입니까? 아니, 어떤 마음이어야 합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시어 모세를 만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론과 모세가 만나지요. 그리고 모세가 한 첫 번째 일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28절입니다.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를 보내시면서 하신 모든 말씀과 자기에게 명하신 이적들에 관한 모든 것을 아론에게 말하여 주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받은 사명, 이야기를 모두 아론에게 전하여 줍니다. 아론은 누구입니까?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진행할 동역자입니다. 모세를 대신해 말을 전할 사람이기도 하고 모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은 동일한 마음으로, 동일한 생각으로 일을 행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모세는 형 아론에게 자세히 그가 겪은 것을 말하는데 가장 먼저 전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그리고 어떠한 이적을 보여주셨는지 다 말함으로써 아론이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순종하는 종으로서의 삶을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모세에게 들은 모든 것을 장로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에 딱 들어맞지 않습니까? 모세의 말을 전하는 대언자로서의 아론의 사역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지요. 아론은 모세의 말을 전하는 대언자였을 뿐만 아니라 백성이 보는 앞에서 이적도 행하는 하나님의 순전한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는 모세와 더불어 아론 또한 마찬가지이지요. 단순한 동역자가 아닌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아론이 존재합니다. 아론은 나중에 어떠한 인물이 됩니까? 바로 첫 번째 대제사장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처지나 상황은 달랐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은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동역자로서 함께 사역하는 자들이었지요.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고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실 것입니다. 그들의 능력이 뛰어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부르신 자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아론이 전한 말씀을 듣고 백성들은 그들을 믿습니다. 31절입니다. 백성이 그들을 믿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굽어 살피시고 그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셨다는 말을 듣고 엎드려 주님께 경배하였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 현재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또한 모세와 아론과 같은 역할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러한 역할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을 가진 신앙인임과 동시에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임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함께 나누는 자임을 잊지 마십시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내는 자임을 잊지 않고 이번 한 주간을 보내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펼치는 전하는 자로서의 사명 또한 잊지 않는 한 주간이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보내는 그 시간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을 떠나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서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리고 그 믿음을 이 세상에 전하는 그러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 그냥 종교인이 아닌 예수님의 증언자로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이 나의 입에서 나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자가 되길 또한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는 이 땅 가운데 사랑과 정의를, 공의를 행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마땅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불의를 그냥 보고 지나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불의뿐만 아니라 교회 내 불의 또한 그냥 보고 지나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의를 실현하실 수 있도록 그 밑거름이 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